안녕하세요, 엑셀레이터입니다. 오늘은 엑셀 활용의 모범답안 같은 예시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제 구독자중 한 분의 모듈인데 엑셀을 입체적이고 잘 활용한 예시 같아 여러분께 소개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의 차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모듈 제작자의 업무 이해, 모듈 기획 의도 파악, 모듈 구성의 이해, 엑셀의 장점을 이해한 시트 구성, 참조표 로우 데이터 보고서. 삼. 레이아웃 디자인, 표기능, 눈금선과 머리글 숨기기, 열 숨기기, 메모 삽입 등. 사. 중요 기능 설명, 함수의 활용, 매크로 활용. 이 모듈의 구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모듈을 제작한 분의 업무를 대략적으로 숙지하셔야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엑셀 모듈 제작자의 회사는 건설회사와 각 개인의 크레인 지입차주를 연결해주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크레인이라고 하면요, 아파트 공사 현장 같은 데 보시면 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높은 크레인 보셨죠? 그 크레인을 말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크레인 차주가 공급자이고 건설회사가 공급받는 자, 소비자가 됩니다. 세 번째, 거래명세표와 세금 계산서는 지입차주, 즉 크레인 차주를 말하는 거죠. 공급자로 하여 발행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 회사는 있지 않습니까? 지입차주를 대신해서 뭐 세금 계산서나 거래명세표를 발행, 발행하는 업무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있지 않습니까? 모듈 기획을 의도를 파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급자, 개인차주, 각 공급자들의 사업자 등록 정보 등 여러 가지 정보들을 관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회사는요, 공급자가 한 삼백 개 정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 많은 사업자 등록 정보를 있지 않습니까? 일일이 있지 않습니까? 찾아보면서 하긴 힘들겠죠. 제대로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두 번째, 차량 현황. 공급자들의 차량, 크레인 정보 관리 필요, 차량, 차량 번호, 규격, 차량 검사, 보험 등 이런 차량에 관한 행정관리 등 있지 않습니까? 이런 관리들을 대신해 줄 필요가 있는 회사입니다. 자, 세 번째, 공급받는 자 건설회사, 크레인을 이용하는 소비자, 즉 건설회사의 기본 정보 등 사업자 등록 정보, 사업자에 관한 정보들을 말하는 거죠. 기본 정보들을 관리해야지 어, 빨리빨리 거래명세표도 끊어주고 세금계산서도 바로바로 끊어주고 그 업무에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번째, 현장명. 건설회사가 두 개 이상의 공사가 진행되는 건설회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장에 따라 거래명세표를 따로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있지 않습니까? 뭐 현대건설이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요, 현대건설은요, 한 군데만, 우리나라에서 한 군데만 건설하는 게 아니죠. 뭐 예를 들어 부산에서 건설을 할 수도 있고요. 서울도 건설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산에서 어, 공사를 하는 건요, 그 부산에서 공사하는 크레인에 대한 거래명세표를 따로 요구를 하고 서울에서 공사를 진행하는 거래명세표를 따로 요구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잠시 이 엑셀 모듈의 시트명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밑부분에 보시면 시트명이 나와 있습니다. 공급자 차량 현황, 공급받는 자, 현장명, 일보 기록, 거래 명세표, 세금 계산서. 방금 엑셀의 시트명을 제가 여기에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있지 않습니까? 이제 모듈 구성의 이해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의 장점을 이해한 구성이라고 되어 있죠. 참조표, 로우 데이터, 보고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이 부분을 한번 봐보십시오. 엑셀의 입체적 활용 관점, 엑셀의 관점에서의 구성입니다. 참조표, 로우 데이터, 보고서입니다. 참조표는요, 잘 변하지 않는 기본 정보를 관리하는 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어, 성격의 표를 말하는 거고요. 로우 데이터라는 것은 기록되어 누적되는 데이터를 로우 데이터라고 합니다. 보통. 보고서는요, 참조표, 로우 데이터와 시트 연동되어 사용자가 원하는 서식과 데이터의 결과물, 즉 우리가 인쇄하고 뭐 이렇게 보고하는 그런 있지 않습니까? 결과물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있지 않습니까? 엑셀의 관점에서 바라본 구성이고요. 이제 그럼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용자의 업무 관점에서의 구성을 한번 봐야 됩니다. 이분은 있지 않습니까? 보세요. 공급자, 공급자 관리해야 되고요. 차량 현황 관리해야 됩니다. 공급받는 자에 대한 정보 관리해야 되고요. 현장명 관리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요, 잘 변하지 않는 기본 정보들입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참조표와 엑셀의 관점에서 참조표와 연결을 시킨 겁니다. 이렇게 이 부분, 요 부분이 연결되도록. 자, 지금요 시트명이 보세요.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있지 않습니까? 일보 기록 시트입니다. 일보 기록 시트. 이 일보 기록 시트는요, 엑셀에서 로우 데이터로 적용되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거래 명세표와 세금 계산서는요, 결과물, 우리가 거래 명세표와 세금 계산서를 인쇄를 할 거죠. 데이터의 결과물, 즉 보고서로서 있지 않습니까? 엑셀과 연결을 시킨 것입니다. 세 번째, 레이아웃 디자인, 표기능, 눈금선과 머리글 숨기기, 열 숨기기, 메모 삽입 등. 먼저 이 두 사진은 같은 파일의 같은 시트를 보기 방식만 바꿔서 스크린 캡처한 사진입니다. 이 모듈 제작자는 편리한 기능과 시안성을 위한 보기 방식을 적극 활용했어요. 표기능은 지금 이 사진에는 없으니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요. 먼저 눈금선입니다. 눈금선이 없습니다. 눈금선은 거래 명세표의 디자인이 더 눈에 띄도록 한, 즉 시안성을 위해 꺼놓은 겁니다. 눈금선은요, 여기에 보시면요, 이렇게 셀 주소를 구분하기 위해서 해놓은 게 눈금선이에요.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눈금선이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이 눈금선입니다.
또한 열머리글, 행머리글 합쳐서 그냥 머리글이라고 하는데 역시 숨겨 놓았습니다. 이 또한 시안성을 위해서죠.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행머리글이고요. 자, 이 부분이 열머리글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보세요. 아예 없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참고로 수식 입력줄조차도 꺼놓았네요. 지금 이 화면에서는요. 그 다음 열 숨기기입니다. 지금 이 시트는 보고서 시트입니다. 즉 인쇄할 결과물이 중요한 시트죠. 그래서 화면에 나타날 필요가 없는 불필요한 데이터는 열 숨기기로 숨겨놓았습니다. 다른 데이터도 입력하지 못하게 모든 열을 숨겨놓았죠. 제가 잠시 엑셀에서 몇 개의 열만 빼고 모든 열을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여기에 보시면은 화면에 보시면요. 이 부분 보시면은 보세요. 여기는 데이터가 있고 흰색인데 이 부분은 아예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를 입력하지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여기에서 열이나 행을 한번 숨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클릭을 해서요, 숨기기를 했어요. 그러면 보세요. A 다음에 바로 C죠. 엑셀에서는 절대로 A 다음에 C가 될 수 없습니다. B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단지 숨겨놨을 뿐입니다. 이렇게 숨기기를 하면요, 이렇게 사행이 숨겨지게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십 행에서 십 행 자체를 클릭을 하고요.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르고 방향키 아래로 눌러버리면요, 엑셀의 모든 행들이 잡혀버리죠. 아까 윗부분만 빼고요. 우클릭을 해서 숨기기를 해버립니다. 지금 보세요. 회색 부분으로 변했죠. 여기에서요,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고요. 방향키 오른쪽으로 눌렀습니다. 숨기기를 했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회색 부분으로 변했죠. 데이터를 클릭조차도 안 됩니다. 제가 지금 클릭을 하고 있는데 클릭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수식 입력줄과 열머리글, 행머리글, 눈금선조차도 한번 안 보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기에서요, 아주 간단합니다. 수식 입력줄 체크 해제, 머리글 체크 해제, 눈금선 체크 해제를 했습니다. 어, 보세요. 다 나타나지 않죠? 아주 간단합니다. 시안성을 최대한 이 인쇄되는 부분에 쏠리도록 해주기 위해서죠. 이제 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표가 아니라는 말이 아닙니다. 엑셀한테 정식으로 표로 등록을 하겠다라는 말입니다. 먼저 여기서 삽입에 갑니다. 삽입에서요, 표를 클릭을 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머리글, 이 부분을 머리글로 할 거냐? 예, 머리글 당연히 해야 되겠죠. 체크한 상태에서 확인을 하면요, 이렇게 표로 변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에 보시면요, 표 디자인이라고 있죠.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없어지고요. 다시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표 디자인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메뉴를 상황별 메뉴라고 합니다. 그 상황에 맞게끔 메뉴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메뉴라는 거죠. 그리고요, 이 표에 대한 이름도 있습니다. 이 표를 이름 정의처럼 활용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요, 탭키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탭키를 누르면요, 자동으로 이렇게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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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나중에 범위까지 자동으로 지가 인지를 합니다. 이렇게 표 기능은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듈 제작자는 표 기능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듈에서 표 기능이 적용된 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트는요, 공급자 시트이고요. 여기서 여기를 클릭을, 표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표 디자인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요, 공급자 표라고 이름이 정의되어 있죠. 여기서 디자인도 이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표의 디자인도요. 지금 현재 표는 이 디자인입니다. 참조표는 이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량 현황 역시 클릭을 하게 되면요, 표 디자인이 뜨게 됩니다. 차량 현황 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급받는 자 역시 클릭을 하게 되면 표 디자인이 나오게 됩니다. 다른 곳을 클릭을 하게 되면 다시 표 기능이 없어지고요. 자, 현장명 클릭을 하고요. 클릭을 하게 되면 표 디자인, 현장명 표 되어 있습니다. 일보 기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클릭을 하게 되면 표 디자인이라는 상황별 메뉴가 나오고요. 일보 기록표라고 되어 있습니다.